자율주행 6단계 표준 터졌다. 중소형 부품주 줄상한가 폭발 이유는? 트럼프 디지털 트윈 정책 수혜. 오늘 상한가 6종목 대박 분석. 광학렌즈 HBM 검사 장비까지. 2026 자율주행 테마 대장주 TOP10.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 1월 6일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군 상승률 상위 10종목을 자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의 키워드는 바로 자율주행 6단계 표준 발표와 트럼프 정부의 디지털 트윈 기반 제조 혁신 정책입니다. 이 두 가지 대형 모멘텀이 중소형 IT와 부품주들을 중심으로 폭발적인 강세를 이끌었어요. CES 2026에서 자율주행과 AI 기술이 대거 공개된 가운데 실적과 계약으로 뒷받침되는 종목들이 상한가를 싹쓸이했습니다. 먼저 1위 피제이전자 상한가 29.9%. 초음파 진단기기뿐 아니라 자율주행용 핵심 컨트롤러 수주가 전년 대비 300% 폭증했다는 공시가 터지면서 대장주로 급부상했습니다. 종토방에서는 자율주행 테마의 실질적 리더, 실적이 증명하는 상한가라며 매수세가 과열 양상입니다. 2위 성우 역시 상한가. 글로벌 1위 전기차 업체의 차세대 배터리 안전 부품 브레이크 어셈블리 독점 공급 개시 뉴스가 결정타였어요. 2차전지 부품 중 기술력 최강자라는 평가가 지배적이고 상장 후 최대 거래량 폭발로 개인 투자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3위 금호전기 상한가. 종속회사 브릭스가 개발한 AI 기반 스마트 조명 시스템이 북미 스마트시티 프로젝트에 대거 채택됐습니다. 단순 조명주가 아닌 AI 솔루션 기업으로 재평가받으며 오랜 침묵을 깨고 전성기 복귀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어요. 4위 빛과전자 상한가. 6G 통신 인프라용 핵심 광트랜시버 모듈 국산화 성공과 정부 국책과제 선정 소식이 겹쳤습니다. 통신 장비 순환매 시작 신호탄으로 6G 시대 최대 수혜주라는 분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5위 포메탈 상한가. 미국 방산업체의 전차와 미사일 핵심 단조 부품 대규모 수출 계약 체결. K- 방산 낙수 효과가 중소형까지 확산되고 트럼프 정부 방산 증강 정책에 직접 수혜주로 꼽히며 매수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6위 인베니아 상한가. 글로벌 디스플레이 빅테크의 10.5세대 OLED 투자 재개에 따른 대형 증착 장비 공급 계약. 디스플레이 장비 바닥 확인과 수주 잔고가 시총 초과라는 포스트가 종토방을 장악했습니다. 7위 그린광학 27.6%. 애플 차세대 XR 기기용 초정밀 렌즈 공급망 진입 공시. 제2의 LG이노텍 탄생 가능성, 국내 광학기술 독보적이라는 호평이 쏟아지며 광학 테마를 주도했습니다. 8위 세코닉스 21.5%.
자율주행 카메라 모듈 고도화와 야간 보행자 인식 센서 글로벌 인증 획득. 그린광학과 함께 광학 렌즈 테마 동반 상승, 스마트카 핵심 부품 재평가 의견이 강합니다. 9위 페스카로 19.3%. 차량용 사이버 보안 솔루션 유럽 표준 채택과 글로벌 완성차 5곳 협업 발표. 자율주행 시대 필수 백신 같은 기업 SDV 전환 최대 수혜주로 부각됐습니다. 10위 DI 17.0%. HBM용 차세대 검사 장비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동시 퀄 통과. 반도체 장비 중 가장 탄탄한 실적 기반, 외인 공격적 매수세가 눈에 띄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오늘 상위 종목들은 단순 테마가 아닌 공급 계약, 기술 인증, 공시 같은 확실한 숫자와 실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자율주행 레벨 4 상용화 로드맵과 디지털 트윈 제조 혁신이 맞물리면서 광학 렌즈, 센서, 보안, HBM 검사 장비까지 연쇄 강세를 보였어요. 트럼프 정책 수혜와 CES 모멘텀까지 더해지며 중소형주 랠리가 본격화된 하루였습니다. 이 테마 아직 초기 단계라는 의견이 많으니 관련 종목들 동향 계속 주목하시기 바랍니다.